안녕하십니까. 스마트팜 달향의 먼남 인사드립니다. 저희는 현재 방울토마토와 멜론을 재배 중에 있습니다. 방울토마토는 육천 평이고 멜론은 삼천 평입니다. 지금 멜론 재배장에 와서 어, 측지 제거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
Yep.
얼마 전에 네덜란드에서 라이주왕 종묘회사에서 전문가분이 나와서 피드백을 한번 줬습니다. 방금 그 현장이고요. 어, 초반에 약해를 약간 입었습니다. 약을 그렇게 독하게 하지도 않았는데 약해를 약간 입었고 그 위로는 다 건강합니다. 유인도 잘 되어 있고. 다량의 멜론 작기 플랜은 이렇습니다. 일단 아홉 마디까지 측지 제거를 하면서 키우고 아홉 마디부터 열한 마디까지 꽃을 세 개를 달아서 어, 내일 벌이 들어오면 그 세 개를 수정을 시킨 다음에 착과가 이루어지면 네트가 이렇게 선명하게 나올 때쯤에 어, 이제 건강하지 않은 과들은 순차적으로 제거를 해서 최종적으로 한 주당 한 수씩만 이렇게 다는 걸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뭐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계획은 그렇습니다. 뭐 되게 어려운 건 없네요. 토마토처럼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열매 하나 두 개 보고 하는 거라 뭐 대단히 뭐 이렇게 디테일하게 플랜을 짜, 짜지 않아도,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아도 알아서 크는 그런 느낌입니다. 멜론 농사는 그런 느낌이 큽니다. 어, 이제 다음 달 십 일, 십오 일 사이에 아마 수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어려움 없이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방울토마토를 키우면서 멜론을 하니까 두 가지가 자꾸 비교가 됩니다. 근데 이제 농사가 어렵고 힘들다는 전제하에 말씀을 드리자면, 어, 방울토마토에 비해 멜론은 참 쉽습니다. 그냥 손 가는 것도 별로 없고 참 쉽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